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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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이, 힘이 왜 이렇게 좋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밤볼락을 잡으려고 이렇게 저녁 딱 되자마자 출조를 나왔습니다. 볼락 참 저에겐 참 애증의 볼락이다, 그죠? 먹을 수 있는 사이즈 한번 잡아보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잡으면 뭐 다 쪼매난 젖볼들만 나오고 십오 센티미터 정도만 돼도 그런 것만 좀 봐도 저 너무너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래도 요즘에 좀 볼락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이렇게 출조를 나왔습니다. 그럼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볼락 파이팅!
여러분, 볼락은 밤에 낚시를 해야 더 잘 나오니까 오늘은 밤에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역시나 아직 밤은 바람이 찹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디 입고 낚시를 해보려고요. 오늘 볼락을 이렇게 다운샷으로 채비를 했고 바늘에다가 갯지렁이를 끼워갖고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냥 먹을 수 있는 볼락 한 마리만이라도 잡으면 저는 오늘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는 이때까지 먹을 수 있는 볼락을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이렇게 다운샷으로 고! 집어등을 미리 켜둔 상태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내항이기는 한데 그래도 혹시나 위험할까봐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하려고요. 어? 그래도 오늘은 얼마 전에 장어 잡으러 갔을 때보다는 좀 덜 추워서 다행이에요. 제가 많이 껴입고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안에 지금 패딩 조끼도 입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지그 헤드로 바꿔서 했어요. 일 그램짜리 지그 헤드.
Three, two, one.
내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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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럭 새끼. 이거 너무 작잖아요. 보내줄게요. 배고팠냐? 박아라. 우럭을 잡았으니 볼락도 나오겠죠? 던지고 좀 가라앉아서 천천히 릴링해주는 게 다예요. 아, 제발 볼락, 제발 볼락, 제발 제발 볼락, 볼 볼락.
Two, one.
내꺼! 볼락이야라! 볼락! 볼락이, 이 뭐야 이거? 어? 쏨뱅이! 진짜 빵빵한 쏨뱅이에요. 배 보세요. 지금 알을 밴 것 같으니까 빨리 보내줘야겠어요. 여러분 쏨뱅이 보내줄게요. 자, 우럭 나왔고 쏨뱅이 나왔으니까 이제 응? 여러분 우럭 나왔고 쏨뱅이 나왔으니까 이제 볼락이 나올 차례입니다. 제발 볼락 먹을 수 있는 사이즈! 제가 다 계획이 있거든요. 도대체 볼락을 잘 잡으시는 분들은 어디서 잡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잘 잡고 싶은데 부러워요. 오, 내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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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예, 꼬리 묵혔네 이거.
Two, one.
내꺼! 잡았지? 왜 이거? 아, 진짜 이렇게 작은 볼락은 못 먹는단 말이야. 볼락은 볼락인데요. 애기 볼락이에요. 완전 애기 볼락. 마이 커라이. 아, 얼음 볼락, 얼음 볼락. 물 수 있는 거 딱 한 마리만 주세요.
Two, one.
내 거! 오. 오이? 우럭이네 또. 아이 참말로. 근데 네가 손맛이 제일 좋다 야. 두 번째 우럭이에요, 우럭. 자, 여러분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볼락을 봐야 되는데 너무 추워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도 춥다 춥다. 배스도 꽝이 많지만 바다는 진짜로 더 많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날씨도 좀 이상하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촬영을 한 몇 번이나 더 했는데도 아예 뭐 수도 뭐하고 그런 영상들도 많고요. 그래요, 어려워요. 물론 아까 전에 볼락을 잡긴 잡았지만 요만한 거 그래도 제 마음속은 깡이네요. 배스는 얼마 전에 큰 녀석들로 여러 마리 시원하게 손만 많이 봤는데 바닷고기는 언제쯤 그러려나요? 여러분 지그 헤드를 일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으로 바꿨어요. 조금 더 무겁게 해서 해볼라고요. 어, 추워.
Nope.
자, 여러분 요번에는 또 채비를 바꿨어요. 요번에는 캐스팅볼을 달아봤습니다. 요래 밑에 이렇게 볼락 볼락 볼락.
내꺼! 오! 오, 씨, 뭐야 방금. 두두두두두 하고 가져갔다. 요, 근데 없어요. 뭐지? 어? 바닥에서 지 끄는데 갑자기 더더더더더 이래서 내꺼 했는데 없었어요.
Two, one.
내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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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지 내 거지 내 거지 내 거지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야야야 힘 힘이 힘이 왜 이렇게 좋지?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 등에 점 보이세요? 점농어예요, 점농어. 볼락이 만약에 이 정도 사이즈면 이거 막 바로 먹는 건데 얘는 애기라 가지고 보내줘야겠네요. 아유, 손맛이 아주 좋았어요, 여러분. 처음 잡아보는 점농어입니다. 가라! 볼락! 지금 저는 바닥을 공략하고 있어요. 바닥. dragging 하고 다시 텐션 잡아주고 dragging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dragging 할 때 입질이 딱 들어오네요. 아까도 입질 한번 들어왔었는데 가는 분명 볼락일 거예요. 볼락 아니야. 아, 또 추워졌어. 또 추워졌어. 어. 열을 내보아요. 열을 내보아요. 내꺼! 간다!
No!
No! No! No! No! No! 자, 여러분, 자정이 넘어가서 새벽이 다 됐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너무 추워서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오늘 뭐 사실 볼락이 나와야 되는데 우럭, 쏨뱅이, 볼락, 마지막에 점농어까지 많이 잡았네요. 그래도 볼락. 에이, 근데 사실 그 볼락은 볼락이 아니죠. 애증의 볼락. 저한테 볼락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정말 전설의 고기인가요, 여러분? 하지만 포기하지 않다 보면 언젠가는 딱 잡아서 선생님들한테 꼭 보여드릴 날이 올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퇴근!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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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 볼락.